시작.
5, 4, 3, 2, 1.
잡고 시작. 그냥 이거 이번 주에.
밀쳐내기.
나가고 본인 해제 보시고 탱커 얼빵 쓰고 서울신님 해제 봐주세요. 빌리님.
밀쳐내기.
블러드 말 안 해도 잘 켜주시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대상 잘 나가고 근딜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풀긴 풀어야 돼요. 일단 비번이 얼빵 써. 스텔라님 해제 오면은 용일님이 좀 봐주세요. 아, 지웠네. Good. 잘 나가. 내가 첫 대상이 잘못 나가. 커버 나이스. 돌아오는 대로 저랑 데프트님 해제 봐주세요. 넬드 빡세게 쳐. 타겟 확인하시고 수도보기님 힐 잘 챙겨주시고 지금 다 바꿔줘요.
밀쳐내기.
용들님하고 양코님도 넬드로 바꿔줘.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정보 잘 깔아주고 넬드 마무리해야 돼. 됐고 데모 칠게요. 대상자들 이쁘게 해제받기 들어와 있어. 이거 끝나고 바로 램드 발밑으로 와. 데프트님 바로 풀어요. 전부 해줘. 이번에 몽슬림 해제 봐줘. 데모 한번 쳐야 돼, 몽슬림.
잠시 후 브레스.
쳐줘. 전부 다 타겟 파드리움. 아셀 컴다운, 오케이. 일단 가요, 계속. 몽슬림이 계속 데모 쳐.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은 말씀해주세요. 가자, 3일로 잡는 파티. 보여줘. 데모 칠게. 본인 생성칩을 잘 먹어야 돼. 힐러 하나 없어.
지옥기 점검 수행.
몽실님 데모 준비.
잠시 후 브레스.
지금 다시 돌아와. 이제 가운데에서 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구슬치기 나온다. 해제 볼게. 하열 시전 들어가면 바로 해제 볼 거예요. 그 반대쪽으로 웬만하면 가지마. 구슬 치는 사람들 빼고. 하열 아닌 사람들 안으로 들어오고. X 갈 거야 우리. 브레스 피할 때. 데모 준비. 지금 하시면 돼요.
잠시 후 브레스.
유도하고 가요. 내 협선으로 힐해줄게. 구슬이 먹을 것 같으면 탱커님들 살짝 해줘도 좋아. 빼줘도 좋아, 램들은. 탱이 구슬을 칠 필요는 없어. 반대로 열면 안 돼. 이중 이상 밀지만 죽는다 본인. 해제 볼 거고. 아 잠깐 만화 없다. 미안하다. 바로 볼게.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시 안쪽. 브레스 올 거야. 해제 준비. 지금 보시면 돼요.
잠시 후 브레스.
전부를 저를 그냥 찍어주세요. 두 개나 있네. 저 찍어주세요. 데모 해야 돼. 구슬 잘 쳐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들어와요, 대상. 데모 칠게 그냥. 해제가 하나 됐어. 누구 무적기 쓰지 말라니까.
은폐.
구슬 잘 쳐줘. 광 한번 치면 되거든? 냄새 밀면 돼요. 이거 광 치고. 구슬만 잘 쳐봐. 구슬 밀어, 구슬. 냄새 밀면 돼, 냄새. 냄새 살짝 빼줘. 밑으로. 가운데, 입구 쪽으로. 까! 까 죽여! 그렇지. <laughs> 한 명 없어도 3일로 잡네. <laughs> 3일로 잡았어, 이거. 아, 이런 분들 뭐야.